안녕하세요. 어글리밤 전혜원입니다. 저는 부끄럽지만 어디 가서 브랜딩 전문가라고 소개할 때가 종종 있어요. 여러분들 덕분인데. 그런데 이제 또 다른 면으로는 마케팅 전문가라고 저를 소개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케팅과 브랜딩은 엄밀하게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그런데 또 모순적으로 저는 이 브랜딩이라는 개념이 마케팅의 하위 개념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마케팅 전문가보다 브랜딩 전문가라고 소개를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조금 더 뾰족하게 저를 소개하는 것이기도 한데, 어쨌든 브랜딩 이야기를 하려면 마케팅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관련된 것이기도 하고, 제 주장에 의하면 뭐 많은 사람들의 주장이 있겠지만 브랜딩은 마케팅의 분명한 하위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브랜딩이나 마케팅의 정확한 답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각자 어떤 조직이나 개인이 속한 상황에 따라서 다른 전략을 취해야 하는 것도 맞지만 하나의 큰 트렌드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저는 책이나 영상들이나 커뮤니티나 사람들과의 대화 혹은 저의 어떤 이 뇌에서의 <laughs> 그런 조합들으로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마케팅 이야기를 하다 보면 브랜딩으로 귀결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2025년의 큰 마케팅의 흐름이 왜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면 브랜딩으로 가게 되는지도 같이 좀 설득을 해보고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2025년 마케팅의 큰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가? 정답은 브랜딩이지만 여러 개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점조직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나 집단주의가 굉장히 강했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런 문화들은 있지만 사람들이 이 시대가 바뀌어가면서 특히나 온라인화가 뚜렷해지면서 그리고 코로나가 가속화되면서 되게 많은 배경들이 있을 텐데 결과적으로는 파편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각자 다른 관심사와 취향과 추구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랑 어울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뭐 회식 같은 것도 말이 많죠. 누구는 회식을 왜 꼭 가야 되냐, 누구는 회식은 좋은 거 아니냐, 누구는 이제는 동창회도 왜 꼭 가야 되냐, 불편한 자리다. 그런 것들이 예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이야기들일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게 되고 있고, 실제로 뭐 집단주의보다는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뚜렷해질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스몰 브랜드들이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더 대기업들은 스몰 브랜드들한테 많은 파이를 빼앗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몰 브랜드가 충분히 싸울 수 있는 영역이 생겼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 집단주의적 성향이 강해서 대중을 설득하려면 대기업이 TV 광고로 딱 뿌리면은 다 설득이 됐었는데, 지금은 심지어 TV도 안 보고 대기업들이 아무리 메시지를 던져도 내가 좋아하지 않는 기업이라면 혹은 관심 없는 기업이라면 그 메시지에 노출될 확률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노출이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취향 혹은 메시지를 가진 브랜드를 일부러 찾아서 팔로우해서 그것들을 더욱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몰 브랜드가 유리한 지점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다양한 커뮤니티들이 생겨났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AI와 탈 AI가 같이 진행이 된다는 것인데, 어떻게 보면 이 극단으로 치우쳐져 있는 거죠. AI 같은 경우에는 기술의 어떤 속도를 우리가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수긍해야 되는 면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 기술의 발전과 반해서 소위 이제 캐릿에서 가장 먼저 쓰였던 말이라고는 하는데, 텍스트 힙이라는 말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뭐 손글씨라던가 캘리그라피라던가 디지털 콘텐츠여도 그것이 사진이나 영상이나 어떤 애니메이션 일러스트레이터가 아닌 글로 이루어진 콘텐츠들을 요즘 사람들이 더욱 좋아하게 된 이유에는 AI의 어떤 강한 발전 이면에 조금 더 사람다움을 찾아가는 어떤 지점들이 있지 않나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스몰 브랜드가 더 잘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더욱더 정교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대기업은 점점 더 마케팅이나 상품화나 매장 운영에 AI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예를 들면 타겟 맞춤 광고도 그렇고요. 혹은 키오스크를 활용하는 것도 그렇고요. 그런데 스몰 브랜드들은 점점 더 AI를 활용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CS를 대표가 직접 하는 브랜드가 화제가 되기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면이 양극단으로 펼쳐질 때 여러분이 속한 조직 혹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힌트도 조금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탈 AI와 관련된 어떤 키워드 중에 하나는 또 휴머니즘이 되겠습니다. 어글리밤은 또 사회적 기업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 인간과 인간의 어떤 연결, 그리고 이 AI는 감정이 없는 어떤 좀 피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의 감성을 휴머니즘이라는 키워드가 잘 건드려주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조금 더 고객 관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규모가 작은 조직일수록, 방금 말했던 대표가 직접 CS를 하는 기업일수록 그런 고객 경험이나 터치에 조금 더 강한 효과를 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경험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예전에 어떤 책인지는 정확히 기억이 나질 않는데, 돈이 많을수록 AI랑 메타버스랑 멀어지게 될 것이고, 그러니까 실제 경험을 더 자극을 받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을수록 AI나 메타버스랑 친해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실제 경험이 아닌 가상의 경험을 더욱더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추측을 보고 굉장히 흥미로웠던 경험이 있었는데요. 이런 것과 비슷한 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경험. 그런데 그 경험이 그냥 경험이 아니라 어떤 극단적인 경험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쉽게도 청주에는 그런 공간들이 많지 않지만 제가 서울에 종종 가보면 그런 경험들을 제공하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죠. 예를 들면 음악 감상에 특화된 공간이라던가 아니면 뭐 뮤지컬이나 연극을 보면서 같이 다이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던가 이런 어떤 극단의 경험을 제공하는 공간들이 조금 더 각광을 받고 있는 세상으로 점점 우리는 가고 있다. 그래서 음식을 주문할 때도 혹은 음식을 제공할 때도 단순히 이 음식을 주문하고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이에서도 어떤 메시지나 경험이 있어야, 있는 식당이어야, 그런 공간이어야, 그런 브랜드여야 하는 세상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특히 공간 비즈니스 혹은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텐데, 고객 경험이라는 관점에서 그것을 어떻게 설계할지, 그리고 내가 어떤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것은 지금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다. 혹은 그게 전부일 수도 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카페에 커피를 마시러 오는 게 아니라, 물론 커피를 마시러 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커피를 마시러 오는 게 아니라 그 공간에서 주는 영감과 메시지와 경험을 겪기 위해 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SNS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SNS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인데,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우리를 연결하는 어떤 서비스였는데 이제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제가 예술가의 브랜딩이라는 시리즈에서 미디어라는 콘텐츠를 다룰 때 스몰 브랜드가 대기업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것은 뭐냐? 나의 미디어를 소유해서 콘텐츠를 발행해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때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유튜브는 점점 검색 엔진화 되고 있다. 그런데 이거를 필립 코틀러라는 사람이 똑같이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뭐 제가 대단하다는 건 아니고 그냥 시대의 흐름이 그렇다는 거예요. 저만 해도 예전에 해외여행을 갈 때는 네이버에다 먼저 쳤었어요. 유럽 여행, 베트남 여행 이런 것들을 네이버에 쳐서 블로그를 보게 됐는데 지금은 유튜브에 먼저 치죠. 저도. 그냥 그런 것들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원래 근데 유튜브는 SNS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유튜브가 검색 엔진화가 거의 되었다. 그래서 유튜브에도 SEO라는 그런 어떤 검색 엔진의 시스템이나 알고리즘이 적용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SNS의 대표 주자가 인스타그램이잖아요. 이 인스타그램이 더 이상 사람들의 연결보다는 콘텐츠에 집중을 하게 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조만간 검색 엔진화 될 것이다 라는 게 이 트렌드에 포함된 논리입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사람들이 나는 내 친구의 소식을 더 보고 싶은데 콘텐츠가 너무 범람하다 보니까, 뭐 저도 그렇겠죠.
콘텐츠가 범람하다 보니까 조금씩 질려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고민이 많아질 텐데 결국 사람들이 모이는 또 다른 SNS가 생겼는데 그게 디스코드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어떤 관심사를 같이 하는 사람들은 모임을 디스코드에서 해요. 제가 지금 활동이라고 하긴 조금 모호하지만 몇 개월째 그래도 몸을 담고 있는 브랜딩 커뮤니티 지브인도 디스코드로 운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디스코드로 운영하면 외부의 정보가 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해요. 우리의 디스코드에 들어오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의 관심사만 이 안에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특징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점조직이라는 특징이랑도 연결이 되는 거죠. 커뮤니티가 더욱 강화되고 있다는 것이고, 커뮤니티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고, 커뮤니티가 하나의 콘텐츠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인데요. <laughs> 이렇게 좀 마케팅의 큰 트렌드를 한 5가지, 6가지 정도 키워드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신가요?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 <laughs> 혹은 브랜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잘못된 거겠죠. 왜냐하면 제가 주장하는 브랜드라는 것은 마케팅의 한 방법으로서 현재 가장 효과 있는 방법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트렌드들을 전혀 거스르지 않고 사람들의 니즈와 want를 충분히 충족시키기 때문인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개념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이 영상이 끝나고 관련 동영상에 <laughs> 브랜딩 레시피가 뜰 건데 그 영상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